인류에게 가장 큰 비극은 지나간 역사에서 아무런 교훈도 얻지 못한다는 데 있다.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의 유명한 충고다. 우리 고대사를 기록한 민족사서 환단고기와 그 주변을 둘러보면서 토인비의 이 충고가 떠오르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 널리 알려진 바와 같이 환단고기가 처음 나온 것은 1911년이다. 일제에 의해 나라가 침탈당한 지 1년 뒤의 일이다. 망국의 백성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갈 곳을 잃고 방황하고 있을 때 환단고기가 출간된 것은 당시의 양식과 의식 있는 지식인들의 처절한 자기 반성이요, 또한 민족 독립을 향한 몸부림이었다. 안경전 환단고기 역주자가 밝히고 있는 바와 같이 이 책의 출간은 한민족사의 진실을 백일하에 드러낸 일대 쾌거이자 동북아와 인류의 창세 역사를 밝힌 기념비적인 대사건이다. 하지만 이 기념비적인 대사건은 정작 우리나라가 독립한 이후에 그 찬란한 빛을 잃어버리고 말았다. 오랫동안 중화주의 사관과 식민주의 사관에 중독되고 실중주의 사관에만 매몰되어 온 이른바 강단사학자들이 환단고기가 1911년 전후에 나라 잃은 조선 백성들의 독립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만든 위서라고 매도하는 까닭이다. 최근까지도 일단의 젊은 학자들을 중심으로 퀴퀴한 환단고기 위서론을 꺼내들고 유사 역사니 어떠니 하면서 무차별적으로 비판하고 나섰다. 역사학자 토인비의 충고가 다시 생각나는 이유이다. 환단고기는 사료의 불모지와 같은 우리 역사학계의 보물과도 같은 책이다. 널리 알려진 바와 같이 고구려는 유기, 백제에는 서기, 신라에는 국사라는 사서가 편찬되었다. 이후에도 많은 역사 기록이 편찬되었을 터다. 하지만 오늘날 이 사서들은 전하지 않는다. 중국과 일본 등의 천여 차례의 침탈로 우리의 사서들이 불태워지거나 사라진 까닭이다. 오늘날 우리의 고대사를 그 윤곽이나마 그려볼 수 있는 정도로 남아있는 사서는 고작해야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정도다. 그러나 강단사학자들이 한국의 대표적 사서로 꼽는 이 두 권의 사서는 대한의 참 역사와 문화를 전해주기에는 역부족이다.
미국의 철학자 조지 산타야나는 과거를 잊어버리는 자는 그것을 또다시 반복하게 되는 것이다 고 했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과거를 잊어버렸다. 우리는 과거 수차례에 걸쳐 역사기록 침탈을 당해왔으면서도 그런 일을 당했을 때만의 불행이요 비극일 뿐, 과거는 쉽사리 잊혀졌고 다시 또 같은 사건이 되풀이되어 왔다. 오늘날 연구자들은 각자 해당 분야에서 문헌 사료의 부족은 누구나 절감하고 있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두 권에 의지해 역사를 연구하기에는 어려움이 많다. 중국 사서로 눈을 돌려 연구를 해보지만 그들의 서관으로 왜곡된 역사를 그대로 이식해와 우리 역사를 더욱 얼룩지게 만들 뿐이다. 이런 형편에 한민족 시원 역사의 진실을 밝히는 환단고기가 그 모습을 나타냈으니 얼마나 고귀한 자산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계는 이런저런 트집을 잡아 위서로 몰고 연구 자체를 하지 않는 실정이니 개탄하지 않을 수 없다. 1911년에 출간되었던 환단고기가 한동안 종적을 감추었다가 1980년대에 와서야 모습을 드러냈고 이후 시중에는 20여 종의 번역서가 나왔다. 그 중에서 가장 독보적인 번역서가 안경전 역주본이라고 나는 감히 말하고 싶다. 20년 가까이 곁에서 지켜본 바 역주자의 타고난 호학함, 타는 열정과 학문을 향한 순결함, 불굴의 정신, 매사에 성경신을 다 바치는 자세는 참으로 공부하는 사람의 전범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었다. 안경전 역주자는 간행사에서 환단고기와의 첫 인연을 이렇게 소개하였다. 필자가 환단고기라는 한문 역사책을 처음 만난 것은 지금으로부터 30년 전에 1982년이다. 그날 밥상 위에 흰 종이를 깔고 책을 올려놓고는 밤을 새워 다 읽었다. 우리 문화와 역사의 본래 모습에 감동받은 흥분된 마음을 가라앉히며 새벽녘에야 잠이 들었다. 그 후 환단고기를 늘 가까이 두고 마치 경문을 읽듯이 탐독하며 동방 한민족사의 진실은 무엇인가? 환단고기가 말하려는 궁극적인 역사 정신은 무엇인가? 라는 물음에 대한 해답을 찾고자 하였다. 곁에서 지켜보았다면 당신의 이 한마디 한마디가 추호의 흔들림도 없다는 것을 누구나 인정할 터다. 안경전 역주자의 성경신으로 탄생한 환단고기 완역본은 해제만 600여 쪽에 이르는 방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 역주자는 오늘날 역사학의 한계를 분석하면서 지금은 제3의 역사학이 필요하다고 진단하고 신교사관과 대한사관을 제시한다.
기존 역사학의 한계를 뛰어넘어 역사의 새 장을 여는 명쾌한 선언이 아닐 수 없다. 잃어버린 역사의 고리를 잇고 한민족 원형문화 복원에 헌신한 30년 세월, 그 결과로 태어난 안경전 역주자의 환단고기 완역본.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일독을 권하고 싶다. 아울러 환단고기 간행사의 한 구절로 이 추천사를 마무리하고자 한다. 환단고기가 여느 역사책과 같다면 굳이 본서를 간행할 이유가 없다. 그러나 환단고기에는 인류가 꿈꾸어왔던 이상세계를 미래의 현실로 만들기 위한 문화 해석의 비밀 코드가 들어있다.